처음에는 뭐 고주파나 피코프락셀 같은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이 부분이 균일하게 조금씩 살이 차게끔 시도를 해보는데, 이거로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런 경우에 다시 한번 상처를 내는, 즉 유착을 풀어주는 티가 나는 시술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콧볼 축소 수술이나 콧볼의 모양을 성형하는 것들이 콧볼을 좁게 만든다고 할 때, 이 콧볼은 자체적으로 콧볼을 크게 만드는 탄성을 갖는 스프링 같은 조직, 연골이 있단 말이에요. 이 연골은 원래 모양을 유지하려는 특성이 강하거든요. 근데 이걸 강제로 좁히는 디자인을 해서 콧볼이 작게 보이고 코 날개가 옆으로 벌어져 보이지 않게 하는 위치로 이동이 됐단 말이에요. 하지만 연골이나 이런 조직들은 어쨌든 원래의 위치와 모양으로 돌아가려는 힘을 계속 발휘하거든요. 그래서 콧볼 축소 수술을 하고 나서 뭔가 자꾸 벌어지면서 울퉁불퉁해지고 하는 그런 흉터를 갖게 되는데, 그 이유가 적은 힘이지만 그게 늘 내가 잠을 자고 있는 와중에도 가해지고 원래 위치로 돌아가려 하고, 또 내가 웃거나 움직이는 표정을 지었을 때 고정해 놓은 자리에서 이탈을 해서 원래 자리로 돌아가려는 힘을 더 강하게 만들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 힘을 완충을 하거나 그런 게 필요한데, 사실 여기서 견뎌줄 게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 얘도 안쪽으로 좁게 만들어 놨던 콧볼 위치에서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려는 힘이 강해지는 거죠. 그래서 나타나는 게 울퉁불퉁하고 아주 굵직굵직한 봉합선 같은 게 보이면서 화장이 끼고 웃을 때마다 이 부분이 더 함몰이 많이 돼 보이는 그런 것들을 갖고 계셔서 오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아요. 환자 케이스를 설명을 드리면, 봉합이 있었던 위치를 보자면 이런 정도였을 겁니다. 봉합선이 남아있죠. 이 선들은 아주 강한 유착, 아주 단단한 섬유성 조직으로 고정이 돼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반대로 이런 부분은 함몰이 살짝살짝 된다고요. 그래서 이 경우 이 환자의 움푹움푹 파인 부분을 재생을 시키고 일정한 패턴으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게 환자마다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뭐 고주파나 피코프락셀 같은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이 부분이 균일하게 조금씩 살이 차게끔 시도를 해보는데, 이거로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런 경우에 콜라겐 증식제나 다시 한번 상처를 내는, 즉 유착을 풀어주는 혹은 유착점을 소작시키는 티가 나는 시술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초기 치료로 잘 반응을 안 하면 유착 푸는 걸 과감하게 해줘야만 해요. 사실은 그렇게 해야 여기서 단단하게 막고 있던 녀석들이 터져나가면서 주변과 섞이기 시작하죠. 그리고 그 틈에 진피 재생이 이루어지면서 얘네들과 호흡을 맞춰서 일정 수준 살을 만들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제각각으로 놀던 부분들이 어느 정도는 이질적인 요철들이 좀 많이 완화가 돼서 전체적으로 보면 코에 있는 모공 정도 있는 느낌으로 질감을 회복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콧볼 환자들 치료할 때 스케줄이나 기한이 좀 촉박하다거나 선을 본다든가 결혼식이 두 달밖에 안 남았다 이런 경우엔 그냥 점잖은 치료 위주로만 하자고 말씀드리죠. 깎고 태우고 유착을 풀고 막 멍들고 이런 치료를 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분의 중요한 스케줄을 지켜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없이 프리한 스케줄을 끌고 갈 수 있다, 이런 분이라면 맨 처음에 한두 차례 정도 일반적인 치료를 하면 전체적으로 유착도 좀 부드러워지고 단단했던 것들이 좀 부드러워진단 말이에요. 그거만으로도 저절로 좋아지는 경우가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기회가 별로 오지 않는다 할 경우에 좀 더 침습적인 치료를 해야만 하니까 환자한테 티가 날 거고 좀 멍이 들 거고 약간 핏방울도 날 거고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뭐 듀오덤으로 붙이고 다녀야 되고 환자의 불편함이 가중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쉽지 않은 치료예요. 하지만 이렇게 좀 거칠고 상당히 좀 보기 싫은 콧볼 축소 흉터가 있다 하더라도 의사 선생님하고 면밀하게 서로 얘기해서 콧볼 축소 흉터를 복원하는 경험을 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